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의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지긋지긋한 대적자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을 해 나가다가 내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에는 짜증도 내고 그 일을 중간에 팽개쳐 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불교에도 일체유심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것입니다. 헛된 일에 마음을 품고 또 그 일을 멈추지 못하는 것도 다 스스로 자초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유대인 대적자들도 열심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들이 유대인 대적자들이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목적을 달성하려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무엇을 그토록 이루려고 노력했던 것일까요? 그들의 마음은 스스로 하나님의 일을 이룬다, 정의를 이룬다, 선을 이룬다 라는 생각으로 똘똘 뭉쳐 있었지만 그들의 행동은 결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행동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하나님을 향했지만 그들의 행동은 십자가의 원수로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당시 바울이 있었던 고린도라는 도시는 죄악의 도시로 악명이 높았던 도시였습니다. 무역과 교통의 중심지로서 고린도에는 돈이 넘치고 그으로 말미암아 부도덕한 것과 그것을 또한 정당화시키는 철학과 종교들이 난무하는 곳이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고린도는, 고린도는 그리스 아가야 지방의 수도이기도 했습니다. 이곳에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여시고자 바울을 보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린 문을 복음의 대적자들이 또 따라와서 억지로 닫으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갈리오가 아가야 총독되었을 때에 유대인이 일제히 일어나 바울을 대적하여 법정으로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이 율법을 어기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사람들을 권한다 하거늘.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어렵게 열린 복음의 문을 유대인들이 닫고 있는 장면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일제히 일어나서 자신들의 문제, 그 문제를 세상 법정으로 끌고 나가 더욱 시끄럽게 하면서 복음을 방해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로마에서도 이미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을 다 내쫓아버리고 추방을 해버린 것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렇게 로마에서 쫓겨나 고린도 지역, 그러니까 어, 갈라디아 지역으로 와서 터를 잡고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세상 일들이 일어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좌절합니다. 넘어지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과 그의 믿음의 사람들, 동역자들에게 힘을 주시고 격려해 주시며 계속 나아갈 용기를 주셨습니다. 동일한 격려와 힘과 용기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고린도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유, 어, 바울을 고소했습니다. 이제 바울은 재판에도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가 속한 아가야 지역의 총독 갈리오는 바울이 당한 고소를 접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부정하거나 불량한 일을 했으면 몰라도 유대인들의 내부적인 종교, 종교적인 문제라면 내가 관여할 문제가 아니니 알아서 해결하라. 그들을 법정에서 내쫓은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스스로의 일을 해결하지 못해서 세상 법정으로 끌고 나가고 또 세상 법정에서 쫓겨나는 망신을 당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이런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입을 열고자 할 때에 갈리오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유대인들아, 만일 이것이 무슨 부정한 일이나 불량한 행동이었으면 내가 너희 말을 들어주는 것이 옳거니와 만일 문제가 언어와 명칭과 너희 법에 관한 것이면 너희가 스스로 처리하라. 나는 이러한 일에 재판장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고 그들을 법정에서 쫓아내니 모든 사람이 회당장 소스데네를 잡아 법정 앞에서 때리되 갈리오가 이 일을 상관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바울을 정죄하는 데 실패한 사람들, 법정에서 쫓, 쫓, 쫓겨난 사람들이 부끄러워하기는커녕 오히려 회당장인 소스데네를 잡아서 그를 때리고 있는 사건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을 회당장 소스데네가 도왔다고 핍박한 것입니다. 회당장이란 어떤 사람들입니까? 유대인의 회당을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머물 때에 회당장 그리스도, 그리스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울의 복음을 듣고 회심하여 세례를 받습니다. 그 후임이 바로 소스데네입니다. 이 소스데네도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바울을 도운 것으로 보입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이 들어오면 예수의 마음을 품게 되고 예수의 마음을 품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대적자들은 복음의 뒤를 졸졸 쫓아다니면서도 귀를 열지 않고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생각도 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집요하게 공격하며 멈추지를 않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 멈춰야 할 때를 알아야 합니다. 멈춰야 할 때를 모르고 마음과 생각을 제어하지 못하고 마구 달려가다가는 결국 패망의 길로 달려가는 경우를 흔하게 봅니다. 저 정도면 성공했구나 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도 더 많은 것을 이루고 가, 이루려고 하다가 패가망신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 마귀는 망할 때까지 집요합니다. 끝까지 사람의 약점을 붙잡고 놓지를 않습니다. 바울에게도 이러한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의 과거가 그의 발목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바울도 예수의 대적자로 살았습니다. 살인자로 살았습니다. 바울의 대적자는 바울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한때 바울과 함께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 대적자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그의 과거가 그의 발목을 계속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과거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지나온 세월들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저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필요하고 모든 사람에게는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방해하며 끝까지 따라다니고 끝까지 집요하게 물고 괴롭히는 것이 바로 마귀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흔들 때에, 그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할 때에 그것들을 과감하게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생각에 사로잡혀 자신이 예수 십자가의 원수로 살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아까운 세월만 잃어, 낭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남겨진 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바울에게나 바울의 대적자들에게나 시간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누가 그 시간을 가치 있게 쓸 것인가는 스스로의 결단에 달린 것입니다. 소스데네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소스데네는 억울하게 매를 맞았습니다. 바울 대신에 붙잡혀가 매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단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겠다라는 결단이 꺾이지 않았다, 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위대한 신앙의 길을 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바울이 고린도전서, 그러니까 고린도에 쓴 편지를 통해서 소스데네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이렇게 소스데네를 높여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소스데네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고난을 당하고 아마도 회당장의 직책까지 내려놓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위기를 통해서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을 선택한 것이 바로 소스데네의 결단이었습니다. 그는 이 땅의 일시적인 것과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것을 분별할 줄을 알았고, 이것으로 인해 비로소 그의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결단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그 사랑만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의 삶을 감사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 때문에 우리는 온갖 어려움에도 지긋지긋한 대적자들의 방해 속에서도 견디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죄인 중에 죄인, 괴수인 우리를 품어주시는 예수의 사랑과 십자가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모든 어려움과 고난을 예수의 이름으로 넉넉히 이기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인 중에서 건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자녀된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오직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며 보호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의 우리의 가는 길을 방해하고 있는 지긋지긋한 복음의 대적자들의 방해 속에서도 하나님 견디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목을 잡는 모든 것들을 끊어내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억울하게 매를 맞았던 소스데네가 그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나아가는 길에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사 은혜로 부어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세상의 모든 악한 권세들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가, 잘되게 하시고 만사를 형통케 하여 주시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